세상에 그 어떤 대단한 권력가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 권력가를 움직이는 것은 바로 그 부인이라는 말이 있죠. 시가총액이 500조가 넘는 우리나라 최대 기업 삼성가를 움직이는 손이 있습니다. 이건희 회장? 아닙니다. 그렇다면 이재용 회장? 아닙니다. 바로 이건희 회장을 남편으로 두고 이재용 회장을 아들로 둔 삼성을 넘어 대한민국을 움직일 수 있는 여인, 홍라희 여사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홍라희 여사는 1945년 전북 전주지법 판사였던 홍진기의 첫째 딸로 태어났습니다. 홍진기는 생전 법무부 장관과 내무부 장관을 지냈고 초대 중앙일보의 회장이기도 한 인물이죠. 홍진기는 첫 딸을 낳고 나서 전라도에서 딸을 얻은 기쁨이란 뜻에서 딸의 이름을 라희라고 지었다고 합니다. 홍라희 여사는 전주에서 살다가 서울로 상경해서 당대 최고 명문 코스였던 경기여자고등학교를 거쳐 서울대학교 응용미술과를 졸업하였습니다. 그녀뿐 아니라 그녀의 형제자매도 모두 명문 코스를 밟은 것으로 유명한데요. 홍라희 여사의 4명의 남동생은 모두 경기고 서울대 라인 출신이며 여동생 홍라영은 이화여대 출신이라고 하죠. 홍라희 여사의 어머니는 아버지인 홍진기가 4.19 혁명 당시 체포되어 사형 선고를 받게 되자 올케의 권유로 원불교에 입교하여 힘든 시련의 나날을 견뎌냈는데 이 일을 계기로 독실한 원불교의 교도가 되었고 이러한 어머니의 영향으로 홍라희 여사와 그녀의 형제자매들 또한 독실한 원불교 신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홍라희 여사의 아버지 홍진기와 삼성그룹의 창업주 이병철 회장은 6.25 전쟁 당시 삼성의 비료공장 건설 과정에서 알고 지내던 사이였습니다. 이병철 회장은 자서전인 호암자전에서 홍진기 사장은 나의 사돈이면서 고락을 같이 한 동지라고 생각한다. 홍 사장만큼 나를 이해해주고 협력해주는 사람도 드물다라고 회고했었죠. 이병철 회장은 홍라희 여사가 대학생이었을 때부터 눈여겨봤었는데 특히 미술품 애호가였던 그는 홍라희 여사가 1965년 대한민국 미술전람회에서 입선을 했을 때부터 삼성가 며느리로 낙점했다고 합니다. 이병철 회장은 이후 며느리가 된 홍라희 여사를 미술관 관장으로 낙점하고 당시 돈 4만 원을 매일 주면서 미술품을 사오도록 했다고 합니다. 1967년 홍라희 여사는 이건희 회장과 결혼하면서 드디어 삼성가에 입문하게 됩니다. 이건희 회장의 키는 164cm로 매우 작은 편인데 이건희 회장의 자식들은 모두 키가 크죠. 그것은 바로 홍라희 여사의 키가 160 후반으로 동시대 여성들에 비해 매우 컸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아들인 이재용의 키는 184cm, 딸인 이부진의 키는 167cm입니다.
여담으로 홍라희 여사가 결혼을 준비할 당시에 예비 시어머니였던 이건희의 어머니 박두을 여사가 홍라희의 키가 너무 크다며 불편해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당시에 이건희 회장이 키가 큰 여성과 결혼하면 자녀들도 키가 클 테니 오히려 좋다며 어머니를 설득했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삼성가에 입문한 이후 홍라희 여사는 1968년 장남 이재용을, 1970년에는 장녀 이부진을, 1973년에는 차녀 이서현을, 그리고 1979년에는 막내딸 이윤형을 낳습니다. 홍라희 여사는 우리나라 최대 재벌가의 사모님이지만 삼성가에서의 삶이 여성으로서는 순탄했다라고 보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늦둥이 막내딸이었던 이윤형은 미국에서 자살로 생을 마감했고, 현재는 사별한 남편 이건희 회장도 말년에 스캔들로 홍라희 여사의 가슴에 대못을 박기도 하였습니다. 또 아들 이재용도 무리한 승계 작업으로 감옥을 왔다 갔다 했으니 한 남자의 부인으로서 그리고 어머니로서는 고생을 많이 했죠. 한편 홍라희 여사의 삼성가 안주인으로서의 면모를 엿볼 수 있는 일화가 하나 있는데요. 이건희 회장이 매일 새벽같이 일어나 일찍 출근하겠다며 준비를 하는 모습을 보고 그 누구도 말리지 못하자 홍라희 여사가 이건희 회장의 옷을 코디해준다는 핑계로 이리저리 시간을 끌며 출근 시간을 늦춰서 삼성 임원들을 배려해줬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 이건희 회장이 별세하면서 홍라희 여사와 그 자녀들이 엄청난 상속세를 부담하게 된 것이 화제가 되었죠. 기업 데이터 연구소 CEO 스코어에 따르면 대기업 오너 일가 중 2023년 1월부터 6월까지 가장 많은 주식을 매도한 곳은 삼성이었습니다. 특히 홍라희 여사와 첫째 딸 이부진, 둘째 딸 이서현의 매각 지분은 총 3조 3천억 원 수준으로 세 모녀가 나란히 1, 2, 3위에 올랐습니다. 다만 이재용 회장은 주식을 한 주도 처분하지 않았는데요. 이는 삼성그룹의 지배구도가 흔들릴 수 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홍라희 여사는 1995년 시아버지 이병철 회장이 세운 호암미술관의 관장으로 취임하였습니다. 그리고 2004년부터는 삼성미술관 리움이 개관하면서 관장으로 취임하여 국내 미술계에 막대한 영향력을 끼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2008년 비자금을 이용한 고가 미술품 구입 의혹 조사를 받아 검찰로부터 무혐의 처분을 받았지만 당시 삼성미술관 리움을 비롯한 호암미술관 관장, 삼성문화재단 이사에서 모두 사퇴하였습니다. 이후 남편인 이건희 회장이 삼성 경영에 복귀한 2011년에 다시 복귀하였다가 2017년 일신상의 이유로 삼성 리움미술관과 호암미술관 관장직을 동시에 사퇴하였습니다. 2005년부터 2014년까지 2010년에 딱 한 번을 제외하고 미술 월간지 아트프라이스와 한국미술시가 감정협회가 선정한 한국 미술계를 움직이는 인물 1위에 매년 오르기도 하였죠. 그동안 삼성가 안주인은 미술 관련 일과 봉사활동 등 삼성그룹의 사회공헌 활동을 도맡아 왔습니다.
선대 회장인 이건희 시절부터 그 역할은 홍라희 여사가 담당해왔었죠. 그러나 홍라희 여사는 1945년생으로 언제까지 그 역할을 계속 맡을 수는 없었습니다. 결국 2017년 홍라희 여사는 모든 자리에서 물러났죠. 삼성가의 안주인 자리는 이제 공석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그 역할을 대신하게 될까요? 삼성가 안주인으로서 해왔던 홍라희 여사의 역할은 둘째 딸인 이서현이 물려받는 중입니다. 왜냐하면 삼성가의 장남이자 후계자인 이재용은 이혼을 했기 때문에 안주인 자리를 물려받을 며느리가 없고 장녀 이부진은 신라호텔 등 경영으로 이미 바쁘기 때문인데요. 사실 삼성은 남존여비 사상이 심했던 과거에도 딸들의 경영 참여가 활발했던 기업입니다. 이건희 회장은 둘째 딸인 이서현에게는 삼성의 패션 부문을 맡겼었고, 이서현은 2012년 스파 브랜드 에잇세컨즈를 선보여 중국 상하이 등 글로벌 시장 진출을 본격화하면서 적극적인 경영 활동을 이어나갔었죠. 그러나 사드 사태가 터지면서 결국 상하이 법인은 3년간 누적 적자 330억 원을 기록하고 2018년 오프라인 매장을 모두 철수하면서 사업을 접어야 했습니다. 또 삼성물산의 직물 사업도 인건비 상승으로 가격 경쟁력이 떨어지게 되면서 2018년부터 적자로 전환했죠. 이에 이서현은 2018년 말 경영일선에서 물러나 삼성복지재단 이사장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그렇게 자연스럽게 이서현은 경영에서 물러나면서 홍라희 여사의 후계자가 된 셈이죠. 이서현은 현재 삼성 리움미술관의 운영위원장과 삼성복지재단 이사장 자리를 맡고 있습니다. 재벌 사모님 하면 드라마에서처럼 매일 명품 쇼핑을 하고 마사지를 받으며 아무 걱정 없이 살 것 같지만 홍라희 여사의 인생은 그렇지 않았죠. 홍라희 여사가 남편 이건희 회장을 보필하여 삼성을 우리나라 최고의 기업으로 만들고 또 아들 이재용을 회장의 자리에 올려놓기까지 그녀의 인생은 잔잔한 물결보다는 몰아치는 파도에 가까웠습니다. 그리고 부를 쥔 그녀는 그것을 그대로 삼키기만 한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 예술계의 발전을 위해 베풀고 나누기도 하였죠. 지금까지 삼성을 움직이는 여인, 홍라희 여사의 파도 같은 인생 이야기였습니다.